안녕하십니까. 예. 어저께 제가 약속을 잡고서 두 분을 만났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예, 제가 깨달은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분은 심리적인 문제가 있으셨던 분이라서, 네, 그분은 알코올과는 전혀 관계없이, 예, 좀 특이한, 예, 행동 패턴 그리고 생각 구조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좀 일반적인 그런 걸로 이렇게 설명드릴 수는 없으셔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자주 제가 이제 케어해 드리는 걸로 얘기를 나눴고, 두 번째 분은 또 놀랐어요. 그 사진 제가 올려드려서 보셨겠지만 <laughs> 너무 허우대가 멀쩡하고 멋있으시고 직업도 번듯하고, 네, 그리고 가장 놀랐던 거는 일단 다들 다 저보다 너무 열심히들 사셨던 분들이라 제가 <laughs> 새롭게 이렇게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뵐 때마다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사실 나는 진짜 인생 개 막장으로 진짜 인생 쓰레기처럼 <laughs> 그냥 막 살았는데 다들 열심히 살고 계시다가 다들 보면 좀 다들 대부분 하나같이, 그러니까 뭐 무조건 뭐 환경 탓 뭐 그런 거는 뭐 유전자 탓 뭐 이런 건 할 수는 없지만, 아 정말 아 운이 없기는 없구나. <laughs> 아, 이런 게 정말 피할 수 없는 불운을 갖고 있었구나라는 걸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사실 집에 들어오면서 반성도 많이 했어요. 제가 생각할 때 솔직히 좀 제가 많이 수그러들긴 했지만, 제가 처음에 알코올 중독 이야기를 할 때보다 지금 많이 수그러들긴 했지만 아직도 상당히 좀 건방진 컨셉 아닙니까? 솔직히 제가, 예, 상당히 겸손하려고 나름 머릿속에서는 노력을 하지만 실제로는 되게 건방지잖아요. 예. 그런데 예. <laughs> 예, 깨달은 바가 많습니다. 뭐 여튼 그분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예, 안타까운 점들은 정말 그런 저희들한테는 그렇게 도화선이 되는 그 위기 일촉즉발의 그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 순간만 넘겼어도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런 환경이나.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서 미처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한 게 좀 아쉬웠다라는 부분들이 있었다는 거는 다들 공통인 것 같아요. 대부분 그런 위기 상황에서 조금만 붙잡았어도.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좀 결과 주의거든요. 결과적으로 저희는 그런 일을 안 겪었어도 있잖아요. 미래에 겪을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자들은 대부분, 예, 터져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태로 살아가기 때문에 제 관점에서는 그래요. 차라리 일찍 터졌으니까 차라리 낫다. 내가 50, 60대 터졌으면 이미, 예, 인생이 <laughs> 이제 볼장 다 봤으니 뭐 이제 더 이상 뭐 희망도 없고 뭐 에라이 모르겠다 이렇게 살고 말자 막 이런 느낌으로 갈 텐데, 차라리 일찍 터졌으니까 지금이라도 새 삶을 살아야지 이런 개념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받아들인다고 해서 이제 제가 상담해드리거나 아니면은 그 이외에 뭐 다른 분들하고 뭐 대화할 일이 있을 때 제가 맞다고 이렇게 우길 수는 없죠. 이건 저만의 관점일 뿐이고, 저는 이게 좋다고 생각했고 이렇게 생각해야 제가 편하다고 결정을 내렸으니까 그러는 것 뿐이고, 다른 분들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에 맞춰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laughs> 기회가 된다면 말이죠. 일단 저의 입장은 그렇고, 일단 그런 걸 보면서도 확실히 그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제가 요즘 들어서 이제 특히나 강조하는 부분인데, 사실 알코올 중독 이 부분도 정말로 심리치료가 이렇게 항상 병행이 돼야만이, 심리치료가 사실 병행이 아니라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술 왜 마셔요? 근본적으로 술 마시는 이유가 뭔가 부족해서 마시는 거잖아요. 기분이 부족하든, 예를 들어 난 더 기쁘고 싶은데 더 기쁘지 못해서, 더 슬프고 싶은데 더 슬프지 못해서, 지금 뭔가 편안하고 싶은데 편안하지 못해서, 부족하니까 마시잖아요. 그 부족함을 어디서 채우냐면 본래는 근본적으로 그렇잖아요. 내 뇌에서, 내 머리에서 내가 여기서 만족감을 느끼지 않기 때문이잖아요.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이거든요. 이거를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내 심리가 안정돼야 해. 근데 안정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심리가, 그러니까 내 머리가 받았던 스트레스들을 다 해소를 시켜줘야 되는데, 사실 이게 근본적인 이치가 그거랑 같아요. 제가 이제 그 구독자분들하고 상담을 할 때 이렇게 가장 유도하는 게, 슬펐던 일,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지나면서 가장 슬펐던 일, 가슴 아팠던 일, 뭐 안타까웠던 일, 아까웠던 일, 이런 것들을 자꾸 물어보는 게, 그런 것들이 다 마음에 앙금이 돼서 남거든요. 그런데 잘 봐요. 저희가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부님께 고해성사 같은 걸 하죠. 그리고 교회 같은데, 교회에서는 회개라고 표현하고, 불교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나요? 저는 뭔가 알았던 것 같은데 그냥 머릿속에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각 종교마다도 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게 왜 그 종교를 지탱하는 힘이 되고, 그게 이제 그걸 하러 이제 가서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마음의 위안을 얻고 오잖아요. 그게 이유가 그거 다 똑같아요, 사실. 내가 뭔가 쌓인 앙금이 있는데 내가 그거를 무시하고 넘어가는 순간 다 몸에 쌓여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스트레스로 쌓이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필름 끊겨서 주사 부리는 분들 이해하실 거야. 나는 평상시에 이거를 참고 살았는데 술 마시면 그거 폭발해가지고는 술만 마셨다면은 그 스트레스 받았던 걸 바바바바박 터트리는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랑 똑같아요.
사실 이 심리치료라는 게 다 그런 거예요. 나도 몰랐던, 내 자신도 몰랐던, 내가 이렇게 받아왔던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먼저. 그게 시작이거든. 그거를 내가 다 이해를 하고 그거를 다 털어놓고 나야 그 다음에 이제 제대로 된 그걸 문제가 나오면 이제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덮어놓고 모르는 채 지나가면 내가 왜 스트레스를 받는지, 뭐 때문에 내가 강박관념이 생겼는지, 뭐에 의해서 내가 압박감을 느끼는지 그런 거를 모르고 지나가면 영원히 이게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걸 모르고서 알코올 중독을 해결하시는 분들은 진짜 귀신 같은 분들이야. 그 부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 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제 스스로가 도대체 뭐 때문에 상처를 받았고, 뭐 때문에 나를 힘들게 했고, 뭐 때문에 내 자신이 그렇게 살아왔는지를 이해하고 나서야 제가 이제 온전히 술을 끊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 사실상 모든 해답은 다 그래요. 다 자기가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 물론 정답일 수도 있지만 제가 그분 속에 그대로 들어가서 그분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좋은 말들을 해주고 아무리 진짜 야 기가 막히다 이런 말들을 해드려도 그 딱 맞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도와드리느냐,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전에는 삶이 바빠서 힘들어서, 그리고 뭐 하고 싶은 게 다른 게 있어서, 아니면 그런 것까지 생각할 여유가 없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없었던 부분들을 전 도와드리는 거죠. 제 역할은 사실상 그거예요. 답은 다 여러분들에게 있지만 여러분들이 미처 찾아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제가 생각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죠. 도화선 역할을 해드리는 거고 촉진제 역할을 해드리는 거고. 제가 하는 역할들은 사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수준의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이 너무 심해져서 약물 치료까지 병행 중이신데 그 약물에 의해서도 중독이 들어가서 이제 정신적으로 사리분별이 빡세신 분들은 제가 사실상 손댈 수 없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당연히 저는 최대한 병원 치료를 그냥 계속 지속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웬만해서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최소한 자기 자아가 존재하시는 분들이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은 최대한 스스로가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지. 뭐 그렇잖아요. 제가 뭐 이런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뭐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다 야, 이렇게 하면 술을 끊는구나 이거 아니잖아요. 아니야. 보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 그런 느낌으로 보시는 거 아니야. 아, 이런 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 똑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이 영상은 저는 아무래도 저 혼자서 정말 다양한 분들을 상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포인트를 짝짝 짚어드릴 수가 없어. 근데 저를 직접 만나게 되시면 그런 부분들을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짚어드릴 수 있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을 만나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좀 구독자분들은 저를 만나면은 좋아하시고, 그래서 사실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그래서 기쁘고, 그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찾아와 주신 분들께, 그리고 응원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너무 커다란 감사를 보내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튼 그렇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그거예요. 심리치료도 다, 예, 고해성사나 뭐 회개나 다 비슷비슷한 건데, 중요한 건 스스로 갈 수 있으면 가장 좋아요. 얼마나 편해요. 근데 힘들잖아, 솔직히. 많이 힘들거든요. 그리고 그런 게 필요, 그러니까 요즘 뭐 대나무 숲이라고 해서 뭐 그런 뭐 커뮤니티도 막 있고 그래서 막 못, 남들에게 잘, 그러니까 내 주변 지인들에게 할 수 없는 그 말 못할 이야기들 이렇게 털어놓는 그런 그 커뮤니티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확실한 거는 저희들이 만나면은 확실한 공감대가 하나 있잖아요. 알코올 중독이라는 확실한 공감대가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사람들을 저는 이제 겪어보고 그 사람들을 다 상대를 해보고 나니까 그만큼의 노하우가 있고, 그리고 그런 비슷한 류의 실수들을 다 이제 극복해본 사례들을 제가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공유해 줄 수 있으니까는 그런 게 좋다는 거죠. 예, 제가 이제, 예, 오늘 또 특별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좀 홍보 좀 했습니다. <laughs> 아, 이게 뭐 영업이 별다른 게 있겠습니까? 이런 게 영업이지. 예, 그렇고요. 저는 그 최대한이면 저는 뭐 만나고 나면은 뭐 저는 뭐 안 힘들겠습니까? <laughs> 텐션, 그분들하고 있으면서 텐션을 내가 우와 이러고 해야 되는데 집에 가면 우와 그러고 뭐 너무 좋기만 하겠어요. 피곤하죠. 기분은 좋아도 피곤한 거 피곤한 거 그걸 막 연속 두 탕 세 탕 뛰어봐. 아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당연히 행복하니까 하는 건데, 근데 한계가 있으니까. 만약에 지금이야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오시니까 그렇지만, 혹시 압니까? 막 하루에 막 약속이 10개씩 잡힐지? 그럼 제가 그거 어떻게 합니까? 신이 아니고 사람인데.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좀 메시지를 남겨놓는 부분도 있고, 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좀 이제 주말인데, 주말에도 모르겠어요. 최대한 꺼리가 있으면, 좋은 이야기가 있으면은 남겨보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일단 이번 달 계약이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처음에 첫 주 시작할 때 자랑했잖아요. 사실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안 되는 계약이하고서 <laughs> 지금 어질어질합니다. <laughs> 돌아버릴 것 같아. 뭐 하여튼 뭐 그런다고 뭐 제가 뭐 이런다고 이게 해결되는 건 아니고 열심히 뛰어야죠. 전 열심히 또 일을 하러 들어가고요. 네, 여러분들도 예, 불타는 금요일 신나게 보내시고 주말 잘 이겨내시는 그런 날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구호로 맞춰보겠습니다. 음주는 습관이다. 주폭도 습관이다. 음주운전도 습관이다. 주사도 습관이다. 습관을 바꿔야 생활이 바뀌고 생활이 바뀌어야 인생이 바뀐다. 네, 인생을 바꿔가는 여러분 되시길 기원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